안녕하십니까. 음, 식사를 금방 마쳤죠. 음, 지금 민법도 끝이 났고 이제 저 여담을 이렇게 조금 하면은, 음, 엊그제 이제 그 옛날에 인연을 맺었던 그 학생이 이제 연락을 왔는데, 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어, 법학에 있어서 공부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어, 제가 쭉 이렇게 겪어온 실증 사례들입니다. 어, 법학이 이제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노력에 비해서 성과가 좀 덜 나온다 이렇게 하면은 그 핵심에 어떤 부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 법학 특유 논리에 대한 점검이 좀 덜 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제 최고로 중요한 논리가, 어, 줄이는 겁니다. 이게 왜 이제 그 우리 대학에서, 어, 우수한 성적을 내던 여러분들이 법학에서 이렇게 좌절을 하는가, 아니면 이제 나중에 이렇게 고생하면서 시험이 되는가, 이런 부분을 이제 보면은, 어, 논리 구조를 반대로 하는 겁니다. 예컨대 문학을 전공했다 이렇게 하면은, 어, 문학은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죠. 예컨대 뭐 시를 예를 들면 뭐 바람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뭐 풀잎이 먼저 눕네 이렇게 하는데, 우리 일반인에는 보이지 않는 현상들을 문학하는 사람들이 보고 이렇게 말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유형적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건데, 법학은 반대죠. 있는 걸 이제 줄여가야 되는데, 어, 그 훈련에 대한 부분 인식이 약하다 또는 실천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예컨대 전공이 경영이다 이렇게 하면 경영도 뭐 없는 걸 만들어내는 거죠. 예컨대 마케팅 기법이다 이렇게 하면 없는 걸 만들어내야 되는 거고, 지난번에 보니까 뭐 주어진 과제가 오래된 뭐 그런 얘기지만은, 어, 북극에 가서 냉장고를 팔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봐라. <laughs> 아, 이렇게 이제 과제가 주어집니다. 그럼 이제 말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법학이란 부분은 약속이기 때문에 이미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고 그걸 어떻게 줄이는가, 이런 훈련이 돼 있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어, 학문의 발전 속도가 차이가 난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수험 법학은 특히 더 그렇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뭐 변호사도 의뢰인이 와서 한 시간 떠든다 이렇게 하면 그걸 다 글로 적지는 않죠. 그중에 핵심을 추려가지고 서류화시키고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소장을 만드는 과정이고 뭐 절차이고 그렇습니다. 판사도 똑같아요. 판사도 변호사가 낸 수많은 그 분량의 서류, 그 다음 검사가 또 제출한 수많은 분량의 서류, 이런 걸 줄여가지고 판결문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이 이제 줄이는 것이다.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여러 번 이렇게 인식을 하고 책을 봐야 됩니다. 이제 엊그제 저 연락 왔던 학생, 어떤 학생인가 하면은 아주 이렇게 인연이 오래된 학생이에요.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노량진에서 이렇게 강의를 할 때가 있었어요. 어, 그때 만난 학생인데, 어, 이 학생이 경희대 지리학과를 졸업한 여학생입니다. 근데 가르쳐 보니까 법을 너무 잘해요. 법을 너무 잘해가지고 이 학생이 칠 급을 준비하러 왔는데 제가 환불을 시키고 어, 너는 사법시험을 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어, 등짝을 이제 밀어가지고 신림동으로 데려와서 공부를 시켰는데, 기대대로 어, 일 년 만에 일 차가 되고 그 다음 또 일 년이 더 해가지고 이 차가 됐어요.
이 차가 돼서 어, 사법연수원에 가서 그 천 명 중에 천 명 시대인데 사 등으로 졸업했습니다. 그 대법원장상을 받았어요. 그, 그 학생을 이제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신림동으로 데려왔는가 하면은 얘가 줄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줄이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목차를 보고 이렇게 줄여 들어가요. 줄여 들어가는데 어, 그 학생은 재능이 제가 볼 때는 뭐, 아, 어제 이제 연락 왔던 게 뭔가 하면은, 어, 얘가 이제 아기를 좋아해서 자기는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어, 로펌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그 시간이 없으니까 안 돼서 어, 성적이 되게 좋은데도 검사를 지망해서 검사로 있다가 어, 휴가휴직을 썼어요. 휴가휴직을 써가지고 지금 아기를 낳고 아기를 키우고 이제 복직할 때 되니까 법관 쪽으로 이렇게 연차가 쌓인 거죠. 법적 경력이 이제 찾으니까 어, 법관 임명을 받았다 이렇게 해서 어, 자기도 얼마나 기쁜지 새벽 여섯 시 반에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그래서 저도 아유 저, 정말 잘 됐다. 걔 성향에 맞는 직업이라서 어, 그렇게 이제 보내게 됐는데, 아, 보내게, 아, 문자를 제가 보냈죠. 어, 그 학생은 그런 경우입니다. 얘가 누리, 어, 추리는 능력이 있어요. 이게 스스로 이렇게 터득한 능력인데, 어, 노량진인 칠 급을 하러 왔다가, 어, 인연이 참 좋았죠. 어, 좋아가지고 그 길로 가서, 어, 선생님 영원히 이제 감사드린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한 역할이 뭐 일 리터 물로 치면은 한 방울 정도죠. 나머지는 본인이 한 것이고. 어, 그런 이제 그 학생을 이렇게 보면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아, 추리는 능력이 탁월했다 이렇게 해서, 어, 법학을 공부시켜도 충분하다 이런 판단을 했고, 또 한 학생은 더 나간 학생이 있습니다. 그 학생은 학교를 이제 어디를 졸업했는가 하면은 관동대학을 졸업했어요. 관동대학이 만주에 있는 대학이 아니고 <laughs> 강원도에 있는 대학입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친해가지고 야, 이 대학이 뭐 어디 있냐, <laughs> 만주에 있는 것 같아 느낌이 그렇게 하니까 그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학생은 구급시험을 댔어요. 구급시험을. 구급시험을 대고 와서 저한테 왔습니다. 저한테 와서 어, 선생님 사법시험에 도전하고 싶은데 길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거는 너무 이렇게 도전 차이가 커가지고 이건 신중해야 된다. 그 이제 구급은 붙었으니까 공은 이제 바로 될 수 있는 길이 있어서 신중해야 된다. 어떤, 어떤 이유로 네가 그렇게 자신 있게 도전을 결심하게 됐냐 이렇게 하니까 아, 자기가 그 행정법을 하면서 알게 됐대요. 이 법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 아는 걸 얘기해봐라 이렇게 하니까 아, 목차 흐름이 중요하고 그 안에서 핵심어를 찾는 게 법하고 전부인 것 같더라. <laughs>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 그래 데려와가지고 신림동에서도 공부를 해서 다음에 일 차가 되고 그 다음 이 차가 되고 아주 빠른 경로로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검찰로 가가지고 지금 이제 검사가 돼가지고 지난번에 보니까 의정부 쪽으로 발령받아서 이렇게 그 학생은 매년 아니고 가끔 연락합니다. 그럼 제가 말미에다 꼭 이렇게 문자에다가 나쁜 놈 다 때려잡아라 <laughs> 이렇게 하면은 좋다고 이렇게 또 서로 문자를 주고받는데, 음, 법학에 있어서 공부 방향이다 이런 부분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이제 여러분 우리 동료들 얘기입니다. 한, 한 육 년 됐네요. 그 학생하고 우리 로스쿨 졸업한 학생인데 그때는 이제 케이투반하고 테미스반하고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이렇게 뚜렷이 있지 않을 때예요. 이제 우리가 케이투반하고 테미스반을 왜 이제 구분하는가 하면은, 옛날에는 구분 없이 이렇게 받아보니까, 아, 우리가 더 신경을 쓰고 시간을 많이 이렇게 써야 되는 그룹 학생들이 있어요. 그룹 학생들이 이제 점수가 낮게 이렇게 들어온 학생들이죠. 그 학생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니까 이 학생들이, 낮은 그룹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이 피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을 더 할애하자 이렇게 해서 케이투반이 만들어지게 된 이제 배경입니다. 음, 그렇게 해야 학생들이 성장을 빨리 해요. 그때 그 학생은 한 팔백오 점 이렇게 했는데 삼시로 받은 점수가 팔백오 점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공부하러 왔는데, 어, 지방대 로스쿨을 나왔고, 제가 로스쿨을 이제 구분하자 이런 차, 차원은 아니고 학생은 이제 이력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지방대학을 나왔고 이렇게 해서 로스쿨을 이제 운 좋게 이렇게 본인 표현으로 가가지고, 어, 세 번 연속 이제 집이 넉넉치가 않아요. 넉넉치가 않아가지고 그 지역에서 공부를 하다가 세 번 떨어지니까 이제는 한계가 왔다 이렇게 해서 우리 학원으로 와가지고 시험이 됐는데 그렇게 높게 되지 않았습니다. 한 팔백사십육 점 제 기억으로 그렇게 됐어요. 이 학생인데 그 학생이 지금 뭐 어마어마한 대단한 <laughs> 변호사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저 우리 학생들을 만날 때마다 이제 그 학생 에피소드를, 이력을 이제 소개를 하는데, 어떤가 하면 이 학생이 어, 서초 지역에는 이렇게 자기가 점수도 안 좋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본인 표현입니다. 실제는 뭐 다를 수도 있어요. 그 취업이 안 돼가지고 영등포 쪽에 이렇게 사무실 쪽으로 갔어요. 여의도 이렇게 걸쳐진 영등포 쪽으로 사무실에 가서 저한테 어, 취업됐다고 기쁘다고 이렇게 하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뭐 여자 변호사들 이렇게 있고 남자 대표 변호사 있고, 어, 변호사가 한 본인을 포함해서 다섯 명 이렇게 있고, 일 년 매출을 들어보니까 한 십, 십육억, 뭐 십칠억, 그러니까 작은 규모에서는 나름 이제 알차게 돌아가는데, 어, 그 이제 소속돼 있는 변호사들한테 넉넉하게 대접해 주기에는 빠듯한 뭐 요런 이제 규모예요. 그 정도 되면은 대표 변호사가 욕심을 좀 줄여야 이렇게 임금을 줄 수 있는 정도 이렇게, 어, 거기에 이제 취업해 가지고 한 두어 달 다니다가 이제 저한테 뭐 인사 겸 이렇게 왔어요. 인사 겸 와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제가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 직장 생활 잘 해요. 잘 하는데 몇 가지 이제 내가 그래도 인생을 더 오래 살았으니까 몇 가지 주의할 점 이렇게 뭐 본인한테 크게 영향 없었을 거예요. 시간 아끼지 말아라 이렇게 시간을 많이 이렇게 회사를 위해 쓰고, 그 다음 뒷말 하는데 절대로 끼어들지 말라 이렇게 하니까 그 학생이 그때 변호사죠. 아, 뒷말 하는데 끼어들기 직전이었대요. 끼어들기 직전. 어우, 이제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뒷말 하는데 빠지고, 그 다음 손해하고 이익의 경계선이 있을 때 항상 손해나는 쪽을 택해라 이렇게 했는데, 아마 그 학생이 그 내 말 때문에 아니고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는 내재적 이런 성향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지나서 이렇게 일 년마다 제 한 번씩 이렇게 봐요. 제가 부탁해서 봅니다. 왜 부탁하는가 하면은 이 학생이 얼마나 이렇게 성장하는가 그걸 보면은 너무 뿌듯해요. 너무 놀랍기도 하고. 그래 일 년마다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제가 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저 전화 통화를 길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리고 이 학생이 그 일 년 기간에 회사가 이렇게 어려운 적이 있어서 일 년에 보너스를 네 번을 주는데 네 번을 다 안 받았대요. 아, 난 아직 연차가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 어, 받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그냥 필요한 데 쓰십시오. 이렇게 얘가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회사가 좀 어렵구나, 어, 대표 얼굴이 안 좋구나, 이런 데다 인식을 가지면서 이렇게 경영진하고 생각을 같이 하는 거죠. 같이 해서 양보하고 양보하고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한 이 년 지나니까 대표이사가 불러가지고 너 같은 변호사 처음 봤다. 그래서 내가 지분을 주겠다 이렇게. 그 대표 변호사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 이 사람도 엄청 큰 사람이에요. 이, 이, 이 학생도 큰 학생이고. 그 지분을 한 삼십 퍼센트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저 한 이 년, 삼 년 지나서 매출이 얼마나 늘었냐 이렇게 하니까 그때 한 삼십, 뭐 이억 정도 이렇게 늘었어요. 십, 한 칠, 팔억 회사가 삼십이억 정도 느니까 그 대표이사가 이게 너 때문이다. <laughs> 너 때문에 는 거니까 너한테 삼십 퍼센트 주겠다. 이렇게 해서 배당이 일 년에 한, 일 년에 삼억 정도가 나옵니다. 배당이. 배당이 삼억 정도가 나오는데 얘가 더 대단한 게 그 삼억 배당이 나오면은 그걸 동료 변호사들한테 배분을 해. 그 삼억을 가지고 본인이 예컨대 한 사천만 원 가지고 동료 변호사들한테 육천만 원씩 주는 거예요. 그 본인이 더 적게 갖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그 위에 이제 그, 그 변호사 표현입니다. 물을 좀 흐렸던 변호사는 나가고, 어, 자기가 지금 최고참이 되어 있는데 밑에 변호사들이 잘 들어와서 제가 볼 때는 잘 들어온 게 아니고 이 학생이 얘가 잘하는 거죠. 잘해가지고 이제 좋은 사람들이 된 건데, 어, 연봉이 대부분 이제 본인이 주는 배당을 합치면 일억이 넘는다. 어, 그래서 저 이번에 저 놀라운 소식은 매출이 한 사십이억 정도 됐어요. 작년에 매출이 사십이억. 그 중에 삼십 퍼센트가 이 이제 이 학생의 몫인데 그걸 또 다 배분을 해요. 배분을 하고 배분을 너무 하면은 이제 회사가 이렇게 좀 재정적으로 압박을 받으니까 배당이 이번에는 사십몇 억에서 한 칠억 정도 이렇게 본인 몫 배당이 있는데 그 삼억 오천을 또 회사에 이렇게 유보시켜 두는 거예요. 어, 이건 회사 어려울 때 씁시다 이렇게 <laughs> 넣어두고 나머지를 또 이렇게 변호사들한테 동료들한테 배분을 하는 겁니다. 후배 변호사들이. 그 본인 몫 항상 적게 가져가. 그리고 대표 변호사가 불러가지고 이번에는 보니까 더 놀라운 소식이 가계약서를 써준 겁니다. 대표 변호사가. 지분을 오십일 퍼센트를 나한테 넘기겠다. 이렇게 가계약서를 썼어요. 다만 이제 계약의 효력 발효 시점이 삼 년 후입니다. 삼 년 후. 그리고 대표 변호사가 야, 이거는 내가 하지 못한 일을 네가 한다. 너가 들어올 때 우리가 십육억이었는데 지금 뭐 한 세 배 정도 되니까 이건 네 몫이다. 대신에 나는 좀 너한테 맡기고 좀 편해질란다. 이렇게 하면서 골프 치고 여행 다니고 뭐 이렇게 본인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한 오십 대 중반 이 정도 되는데 그분도 대단한 거죠. 그래서 아, 그 학생 저 올라가는 거 보면서 그냥 아, 우리 학생들이 이 정도구나 이렇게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길로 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또 학생들 이렇게 시험 낸 친구들을 만나보면은 요즘 저 서초동 가면은 일 년마다 이렇게 퇴직하고 퇴직금 받고 연차수당 챙기고 옮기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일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 이제 작은 이익을 취하면서 이제 본인 커리어를 갉아먹는 행동인데 그게 지금 약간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일반화되어 있는데 옮기는 지난번에 데이터를 보니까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그렇게 옮기고 다니는데 나중에는 되게 본인한테 손해로 돌아와요. 어, 그런 저 우리 아까 여의도 쪽에 있는 그 변호사하고 그냥 지난번에 만나니까 아, 걔는 참 옮겨 다니는 애입니다. <laughs> 옮겨 다니는 친구인데 앞으로 이제 그 성장 부분이 많이 다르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게 왜 그런 말씀 드리는가 하면은 어, 공부할 때는 특히 더 양반한 마음이 조금 있어야 돼요. 공부할 때는. 공부할 때는 이렇게 품이 좀 커야 됩니다. 어, 옆에 학생이 좀 불편하게 한다 이렇게 할지라도 네 몫이다 이렇게 떼버려야 돼요. 떼버리고 학원은 뭐 시설이 불편하다 여러 가지 이제 개인의 스트레스로 올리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본질은 어디 있는가 하면은 본인에 있어요. 본인에. 본인이 이제 공부하고 힘이 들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자꾸 차오르는 거니까 그걸 외부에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한다. 이건 해결 지점이 아니고 해결이 안 돼. 해결 안 되니까 본인을 잘 이렇게 좀 다스려야 됩니다. 이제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여러분을 잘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오늘 뭔가는 짜증이 난다. 아, 공부가 잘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몸이 힘든 거니까 일단 잠은 충분히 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잠에, 잠을 자야 될 시간이 최소 일곱 시간은 자야 돼요. 일곱 시간. 일곱 시간은 무조건 자야 됩니다. 그 잠이 안 오면은 그냥 누워 있어요. 일곱 시간은 누워 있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누워 있고 일어났을 때 오늘 하루가 괜찮은 컨디션이다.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어떤 날은 모의고사 망쳤다. 뭐 민법은 계속 망치고 있죠. 이게 민법이 <laughs> 고등학교로 치면 수학 비슷해가지고 어, 민법을 망쳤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저 멘탈에 이렇게 타격을 받거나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 민법은 끝, 끝이 없습니다. 그 민법 이제 못 봤다 이렇게 하면 그때는 민법이 다가오면은 또는 민법 중에는 좋은 걸 많이 좀 본인한테 먹여요.
오늘 힘이 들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컨디션이 떨어진 거니까 좋은 걸 먹이고, 여러분한테 좋은 걸 먹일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어요. 누가 여러분한테 좋은 걸 먹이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을 이렇게 객관화 시켜가지고 좋은 음식을 먹이고 잘 쉬고, 그 다음 깨어있는 시간을 활동을 높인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수업 시간이니까 수업 시간에 암기하면서 듣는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지금 이제 이기니까, 이기니까 이해를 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암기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강의를 하면은 같이 입을 오물거린다든가, 그 수업이 끝나면은 대단히 이렇게 좀 에너지가 빠진 상태가 좀 돼야 됩니다. 그 좀 쉬고 그 다음 암기한 걸 전제로 조금 이제 보완해서 내일 시험을 준비한다 이렇게 해서 깨어있는 시간 활용도를 좀 높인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마 저 시험이 이제 다가오면은 뭐 다가오고 있죠. 그 심리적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잠을 줄이거나 양을 이렇게 늘리려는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무조건 실패해요. 무조건 실패하니까 양은 늘리지 말고 깨어있는 시간을 최대한 활용한다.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됩니다. 여러 번 얘기를 들었고 또 얘기를 또 거듭할 겁니다. 어, 내드린 그, 저 진도표가 있죠. 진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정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내일부터고, 음, 다섯 번 정도 진행하면은 거의 할 겁니다. 그 시험은, 음, 금요일부터 하죠. 어, 목요일날 강의 들은 내용을 금요일날 시험을 보니까요. 금, 토, 월, 라 이렇게 네 번을 보고, 어, 지금 다르게 하고 있을 겁니다. 종료는 칠십 분에서 육십 분으로, 어, 실제 시험에 조금 더 접근한 시간을, 어, 부여받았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시험 시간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시간입니다. 어, 수업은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반인데 한 네 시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두 시간 반보다는 세 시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교재 부분입니다. 이미 뭐 알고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암기장 이번에 마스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 이번에 핵치총 마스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 핵치총 오엑스는 선택입니다. 이건 꼭 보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에, 어, 객관적 점수가 너무 낮다, 감이 전혀 안 온다 이렇게 하면은 오엑스 문제집을 보긴 해야 되는데 그보다는 강의를 듣는 게 훨씬 더 유용합니다. 그 다음 밑에 강평 시간입니다. 음, 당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반이 아니고 네 시 정도까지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채점 방식은 동일하게 유지를 합니다. 어, 본인 답안 채점하고 제가 또 보고 나중에 다시 한번 리뷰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일 기 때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보십시오.
어, 강의 진행 부분에 대해서 일 번을 보시면 요건 파트가 있고 기본권 반환 파트가 있죠. 그 요건 파트는 일 기 때 거의 강의를 했습니다. 강의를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여러분이 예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예습을 하라 이렇게 했는데 부담이 되면 안 해도 되니까 어, 일 기 때 강의한 내용을 제가 간략히는 이렇게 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부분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터치해드리고, 그 다음 플러스 이 기로 넘긴 부분들이 있어요. 난이도가 조금 높은 부분. 일 기 때 내용을 전제로 이 기 때 학습을 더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학습해서 시험에 응시하시고, 그 다음 통치구조 파트도 마지막에 미뤄두면 이게 부담이 됩니다. 마지막에는 공부할 내용이 많아지니까 다른 과목도 있고, 이번에 필요한 부분을 암기를 좀 하겠습니다. 수업 중 강의한 내용 중심으로 복습하시고, 복습한 것 중에 시험에 응시하시고, 하루에 한 두 문제, 세 문제 이렇게 제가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그거는 지금 암기를 하시고 나중에 또 필요한 부분을 조금 더 시험 직전에 보완을 하시고 이런 쪽으로 관리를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강생 준비사항입니다. 어, 필수학습사항 이렇게 해서 어, 객관식 대비는 강의를 들으십시오. 강의를. 객관식은 혼자 보지 마시고 강의를 듣는 게 훨씬 나아요. 어, 일기 때 강의를 들었다 이렇게 할지라도 강의를 들으세요. 일기 때 강의를 들어도 어, 일기 때 들을 때는 새로운 내용이 들렸을 것이고 어, 지금 아는 내용이니까 암기하면서 들어서 강의 시간이 곧 공부 시간하고 일치가 되게 새롭게 내가 뭐 복습을 하겠다 이렇게 남기지 마시고 그냥 들으면서 암기해버리시고, 대신에 어, 들을 때 속도를 너무 높이지 마세요. 한 제 강의는 일 점 사 배속 정도면 적당합니다. 일 점 사 배속. 마음이 급해가지고 일 점 팔 배속 이렇게 높이면은 또 이렇게 돌아와서 보게 되면은 시간이 똑같아요. 멈춤만 일어날 뿐이지 도움이 안 되니까 일 점 사 배속 정도로 해서 암기하면서 들으시고, 그 다음 오늘 공부할 내용이 오늘 여러분들이 암기를 꼭 이렇게 강의를 드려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밑에 진도표를 보십시오. 어, 진도표를 보면은 객관식이 오늘과, 아, 오늘이 아니라 금요일, 토요일이죠. 그러니까 오늘과 내일 여러분들 학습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거를 어, 지금 일 회차 금요일과 이 회차 토요일이 요게 바로 통치구조 부분이에요. 통치구조 부분이니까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들으면은 충분히 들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과 내일은 통치구조 부분을 다 듣는다. 이렇게 기준을 세우세요. 이렇게 하면은 꼼꼼히 할 겁니다. 그 통치구조를 대하는 태도가 통치구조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됩니다. 통치구조가 제발 나와라. 내가 여기서 점수차를 내겠다. 이렇게 준비를 해야 돼요. 그 강의한 것 외에는 보지 마시고 강의한 것만 익혀도 우리 시험이 충분히 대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삼 회차를 보십시오. 어, 삼 회차는 이때는 기본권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 사 회차도 기본권에 대한 부분인데, 어, 기본권에 대한 부분은 혹시라도 일 기 때 강의를 들은 학생이 있으면 혼자 봐도 괜찮아요. 판례니까. 이건 혼자 봐도 여러분이 포인트를 충분히 잡을 겁니다. 그 일 기 때 강의를 듣는 학생은 기본권 파트하고 헌법 총론 파트는 강의를 안 들어도 되니까. 근데 강의를 듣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본인의 취향 때문에, 성향 때문에 그러면 강의를 들으시고, 아니면 시간 때문에 버겁다 이렇게 하면은 일 기 때 정리한 내용을 빠르게 보더라도 기본권 파트는 판례 파트는 여러분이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강의 듣는 부분을 부분적으로 이렇게 선택적으로 한다. 통치구조는 무조건 듣는다 이렇게 보시고, 기본권 파트는 선택적으로 여러분이 수강을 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위에 수강생 준비사항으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사례형 대비입니다. 사례형 대비는 일 기 수업 내용 복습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이 기 수업 내용을 학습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본시험을 보는데 백 퍼센트는 다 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통치구조 수업 내용을 숙지한다 이렇게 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통치구조는 어떤 부분인가 제가 특정할 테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이 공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내려가서 박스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 회차 부분입니다. 국회는 반드시 익혀야 됩니다. 객관식. 이거는 강의로 익히자. 강의로 익히자. 어, 강의를 듣는 게 어, 에너지 소모가 훨씬 덜 해요. 에너지 소모가 훨씬 덜 나니까 지친 상태는 강의 효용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사례를 보십시오. 요건 문제, 헌법소원 심판에 대한 부분, 그 다음 본안 문제, 암기장 페이지를 확인하고 여기에 대한 부분을 준비를 하고, 이거는 다 제가 수업 중에 건드려 드릴 테니까 복습을 한다 이렇게 보시고, 통치구조도 역시 필요한 문제에 대해서 한 두 문제 정도 이렇게 제가 건드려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열심히 암기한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이 회차를 보십시오. 이 회차. 어, 객관식 역시 정부 전부하고 헌법재판소 전부입니다. 역시 강의 도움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사례 부분의 요건 문제, 위헌소원하고 헌법소원 이렇게 같이 볼 겁니다. 위헌소원은 너무나 이제 논리가 간단해요. 재판은 전제성 이 부분이니까 이것만으로 훈련이 부족한 부분이 난다 이렇게 하면은 헌법소원에 대한 부분도 같이 보고, 암기장 표시도 돼 있고, 통치구조도 역시 공부한 걸 여러분들이 준비한다 이렇게 보시고, 어, 삼 일차부터입니다. 객관식을 보면은 기본권 전부, 그 다음 줄쳐진 부분이 있죠. 배부된 최신 판례 자료, 어, 판례 자료가 오후에 배부가 될 겁니다. 최신 판례 자료, 원래 일월부터 유월까지가 우리 시험 범위에 들어가니까 그 부분이 배부가 돼 있어요. 배부가 돼 있는데 그 배부가 이제 구분이 돼 있습니다. 단순히 암기만 하면 되는 부분이 있고 사례형 출제가 유력한 부분이 있어요. 그 사례형 출제가 유력한 부분은 오늘부터 보십시오.
단순히 배부된 부분은 뭐 나중에 이렇게 삼, 사 회차를 대비한다 이런 차원에 보시면 되고, 사례형 대비다. 그 사례형 대비 부분은 제가 사례 문제로 출제도 하니까, 출제하니까 일, 이 회차를 준비할 때 보시고 나머지 부분은 삼, 사 회차를 준비할 때 보신다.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밑에 별표를 보시면은 음, 객관식 역시 열 문제이고 사례형은 오십 점이고 출신 부분 어, 배부된 최신 판례 자료에서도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미리 최신 판례 자료를 미리 좀 받으십시오. 미리. 미리 보면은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설명드리니까 어, 민법과 형법은 지금 최신 판례 강의를 하는데 헌법은 하지 않겠습니다. 헌법은 수업 시간에 다 할 테니까 그 자료를 가지고 이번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공부하고 그 다음 삼 기 때 또 팔십 퍼센트, 아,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공부하면은 어, 별도로 시간을 내서 강의를 듣지 않더라도 학습이 되니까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예습을 하시고 예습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가 없는가를 시험을 통해 확인 받으시고 그 다음 수업을 통해 또 정리하면은 최신 판례에 대한 별도 시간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 충분히 익히게 될 겁니다. 그 정도 설명드리면은 오늘 오티를 대비해서는 충분한 설명드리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거듭 이제 부탁을 드리면은 어, 통치구조는 강의를 적극 활용해서 암기하자. 암기해서 이번에 끝내버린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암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잡는 포인트가 아, 다음에 삼 기 때는 전범위를 봐야 되니까 전범위를 볼 때 내가 어느 쪽으로 줄여놔야 대비가 되겠는가 이런 부분을 포인트를 잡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면은 빨리빨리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